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행복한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창원 교육목사입니다. 한 주의 일상을 마무리하는 10월 9일 토요일입니다. 항상 함께 하시고 힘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성도님들의 심령과 삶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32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야곱이 길을 가는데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를 만난지라. 야곱이 그들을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하나님의 군대라 하고 그 땅 이름을 마하나임이라 하였더라. 야곱이 세일 땅 에돔 들에 있는 형 에서에게로 자기보다 앞서 사자들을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 주 에서에게 이같이 말하라. 주의 종 야곱이 이같이 말하기를 내가 라반과 함께 거류하며 지금까지 머물러 있었사오며 내게 소와 나귀와 양떼와 노비가 있으므로 사람을 보내어 내 주께 알리고 내 주께 은혜 받기를 원하나이다 하라 하였더니 사자들이 야곱에게 돌아와 이르되 우리가 주인의 형 에서에게 이른즉 그가 400명을 거느리고 주인을 만나려고 오더이다. 야곱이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 자기와 함께한 동행자와 양과 소와 낙타를 두 떼로 나누고 이르되 에서가 와서 한 떼를 치면 남은 한 떼는 피하리라 하고 야곱이 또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 내게 명하시기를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네게 은혜를 베풀리라 하셨나이다. 나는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실하심을 조금도 감당할 수 없사오나 내가 내 지팡이만 가지고 이 요단을 건넜더니 지금은 두 떼나 이루었나이다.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내 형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내시옵소서. 내가 그를 두려워함은 그가 와서 나와 내 처자들을 칠까 겁이 나기 때문이니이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반드시 네게 은혜를 베풀어 네 씨로 바다에 셀 수 없는 모래와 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아멘. 지난 시간 우리는 20년간 쌓여왔던 불신과 갈등의 관계 가운데 있던 야곱과 라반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극적으로 화해하면서 하란에서의 야곱의 삶이 마무리되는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본문은 가나안 땅에 들어온 야곱이 자기 고향으로 돌아오는 과정 가운데 벌어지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야곱은 20년 만에 자신이 태어난 지역 가나안 땅에 발을 내딛게 되었습니다.
비록 외삼촌 라반의 간교함으로 인해 고생을 많이 하긴 했지만 가진 것 없이 단신의 몸으로 하란으로 떠났던 야곱은 이제 많은 가족들과 많은 가축과 종들까지 거느린 거부가 되었습니다. 소위 말하는 금의 환영하는 성공한 사람이 되었던 것이죠. 하지만 꿈에 그리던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가나안 땅을 다시 밟은 야곱의 머릿속을 떠나지 않는 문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지난날 자신을 죽이려 했던 형 에서의 존재였습니다. 야곱은 20년 전에 자기를 죽이려 했던 다혈질적인 기질을 가진 형 에서가 자신이 가나안 땅에 돌아왔다는 소식을 듣고 나면 어떤 반응을 보이고 이후에 어떠한 행동을 할지 예상을 할 수 없었습니다. 야곱은 극도의 불안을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는 야곱을 하나님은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았습니다. 야곱이 고향을 향해 가고 있는 길에 하나님의 사자들이 나타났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자들을 야곱에게 보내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베델에서의 언약을 야곱이 기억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20년 전 베델에서 하나님은 야곱에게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을 지키기 위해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천사들을 보며 야곱은 자기의 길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리라는 믿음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흔들리는 마음을 다잡고 야곱은 자기의 종을 세일 땅에 거주하고 있는 그의 형 에서에게로 보냈습니다. 그러면서 종들에게 이렇게 명령했습니다. 너희는 내 주 에서에게 이같이 말하라. 주의 종 야곱이 이같이 말하기를 내가 라반과 함께 거류하며 지금까지 머물러 있었사오며 내게 소와 나귀와 양떼와 노비가 있으므로 사람을 보내어 내 주께 알리고 내 주께 은혜 받기를 원하나이다 하라. 여기서 주목할 것은 야곱이 자기 종들에게 자신의 형 에서에 대해 내 주라고 표현했을 뿐만 아니라 에서에게 전하는 메시지에서도 에서를 주라고 세 번씩이나 이야기했다는 점입니다. 그렇게 자기 형 에서를 주로 불러가면서까지 야곱이 얻기를 원했던 것이 무엇이었는지는 그가 그의 사자에게 에서에게 전해주라고 했던 메시지 가운데 내 주께 은혜 받기를 원하나이다 라는 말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내 주께 은혜 받기를 원하나이다 라는 이 말을 원어의 의미를 살려서 해석하면 당신의 보는 앞에서 은혜를 찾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라는 말입니다. 이 말 속에는 자신의 형 에서를 만나게 될 때 지난날 자신이 저질렀던 잘못들을 용서해주고 자비를 베풀어 달라는 간청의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야곱의 기대와 달리 야곱보다 먼저 그의 형 에서를 만나고 돌아온 종이 가져온 소식은 에서가 400명의 군사들을 데리고 자기 주인 야곱을 만나려고 오고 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만약 에서가 호의적인 목적으로 야곱을 만나기 위해 오는 것이었다면 굳이 400명이나 되는 많은 사람들을 데리고 올 필요는 없었을 것입니다. 또 야곱이 가나안에 돌아왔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급히 서둘러 나오는 것이 아니라 차분하게 야곱을 만날 준비를 하고 천천히 야곱을 만나기 위해 길을 떠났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재확인하고 고향을 향해 가는 길이었지만 형 에서가 400명이라는 사람들을 이끌고 자기에게 오고 있다는 말을 전해들은 야곱은 극심한 두려움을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시시각각 위협이 다가오고 있는 상황에 그는 가만히 있을 수 없었습니다. 그는 형 에서가 와서 자기를 죽이려고 할 때 살아남기 위한 나름의 대책을 마련합니다. 그는 자기와 함께하는 사람들 그리고 자신이 끌고 온 양과 소와 낙타를 두 떼로 나누었습니다. 그가 이러한 방법을 취한 이유는 적어도 자기의 아내들과 아이들, 자기의 모든 재산을 한꺼번에 잃을 수는 없다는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이런 야곱의 모습은 이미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자를 보여주시며 확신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고 인간적인 계략을 세우는 불신앙적인 태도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야곱이 인간적인 자구책만 마련한 것은 아닙니다. 그는 두려운 마음을 안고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를 드렸습니다. 야곱은 자신이 가나안 땅으로 돌아온 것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한 것이었음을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자신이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고 있으니 이제 하나님께서도 자신과 맺은 언약을 이행하셔야 한다는 것을 밝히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내 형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내시옵소서. 내가 그를 두려워하면 그가 와서 나와 내 처자들을 칠까 겁이 나기 때문이니이다 라고 하나님께 자신의 현재의 상황과 자신의 소원을 정직하게 아뢰는 기도를 드렸습니다. 이러한 야곱의 기도는 형 에서의 보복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사실을 이미 잘 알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셨던 언약의 말씀을 붙잡는 것밖에는 없습니다. 결점과 허물이 많은 불완전한 인간이었음에도 야곱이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민족 이스라엘의 조상이 될 수 있었던 근거는 다른 것이 아닌 절대적인 위기의 순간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를 기도한 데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 우리가 맞닥뜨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미 만반의 준비를 다 해놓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기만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가 정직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께 간구한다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기도에 응답하시고 좋은 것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시고 당신의 선한 뜻 가운데서 우리 삶의 걸음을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우리 기도에 응답하시어 우리를 곤경에서 건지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매일의 삶에서 경험하는 복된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에서 형 에서가 400명을 거느리고 자신에게 오고 있는 두려움 가득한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했던 야곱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상황 속에 두려움과 낙심이 찾아올 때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찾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한 주의 일상을 마무리하는 토요일입니다. 한 주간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내일 주일을 기억하며 자신을 돌아보며 하나님 예배하기를 준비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더욱 응답하실 하나님, 나의 생각하는 것보다 더욱 이루시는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능력대로 우리들의 간구함을 넘치도록 능히 하실 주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